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다리와 제가 아타리 쿠지를 하고 왔어요. 오늘의 쿠지는 바로 해피단브이, 포차코, 턱시도썜, 캐로캐로 캐로피, 배드배츠마루, 한교동, 아이루 노페클, 이렇게 개성 넘치는 여섯 명의 행복해지고 싶은 남자들 V를 그리자 라는 의미를 담아 유닛 해피단브이 결성! 괜찮아, 너는 지금 그대로도 충분히 잘 될 거야 라는 감동적인 메시지와 다양한 도전을 통해 모두를 조금 더 행복하게 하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 귀여운 친구들이 이렇게 모여있다는 것만으로도 벌써부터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아타리쿠지상 소개를 하자면 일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있고 일 번 푸드 스티머, 이 번 프라이팬, 삼 번 삶은 파스타 메이커, 사 번에서 십일 번 머그컵, 십이 번에서 십구 번 접시, 이십 번에서 이십오 번 손걸레, 이십육 번에서 삼십일 번 키친타올, 삼십이 번에서 삼십칠 번 젓가락과 젓가락 받침, 삼십팔 번에서 사십삼 번 마르쉐 백, last one은 쿠션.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은 잠실에 위치한 쿠지냥에 다녀왔어요. 다리가 코로나에 걸려서 온라인 쿠지로 했는데 그때 뽑은 상품을 직접 받으러 왔어요. 그만큼 다리가 쿠지에 진심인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분명 상품만 받으러 온 건데 이번엔 산리오라면 환장하는 제가 못 지나치고 몇 판 해버렸지 뭐예요. 그럼 오늘은 무엇을 뽑았는지 보러 가봅시다.
율달.
얘, 이렇게 맨 위에 거.
네. 뜯어주세요.
네. 네, 떨려. 사십이 번이요.
사십이 번.
<laughs>
사십삼 번이 마지막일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어, 거꾸로다.
뭐야?
<laughs> 이렇게 뽑아왔는데요. 이제 상품 리뷰를 하러 가볼게요. 레이호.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어, 이렇게 유리와 제가 현장에서 뽑아온 아이루노페클, 핸드타월, 그 다음에 에코백 이렇게 뽑아왔고요. 제가 온라인 쿠지로 진행했을 때 뽑아온 배드배츠마루 접시랑 한교동 젓가락 세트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짜잔! 이게 무슨 일이냐? 저희가 전에 저희가 한 번 더 가서 쿠지를 했었었어요. 그때는 저희가 컨텐츠를 찍고자 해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재미삼아 한두 번 해보자 하다가 여섯 번을 달려버렸거든요. 근데 개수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가 없죠. 하나가 무엇이냐? 짜잔! 일 번을 뽑아왔습니다. 대박이죠? <laughs> 일 번, 일 번. 이거는 조금 이따가 리뷰를 하고 그럼 바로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율달.
자, 그러면 에코백을 소개를 좀 드리자면, 아까 아이루노페클 뽑았던 거, 그 다음에 저희의 가장 큰 위시 포차코를 뽑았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잖아요. 당근 쥐고 있는 포차코. 한교동, 이걸로 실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한교동. 지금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거는 좀 빤빤한? 근데 이거는 이제 많이 세탁을 하면 좀 뜯어질 것 같은 재질이긴 한데, 그래도 뭐 장바구니를 많이 빨지는 않죠. 네, 장바구니 용도로 나온 것 같아서 에코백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커요. 이게 지금 카메라에도 다 안 담길 정도인데, 네, 장바구니로 충분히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 끈도 굉장히 길어서 성인이 이렇게 맸을 때 어, 허리까지 좀 내려올 수 있는 그 정도의 길이인 것 같고, 천은 그냥 일반 에코백 천으로 돼 있어요. 아쉬운 거는 조금 이 끈 마감 같은 게 깔끔하지가 않아서 이런 거 보시면 이제 실밥 같은 거 막 튀어나와 있고, 그래도 에코백으로 실제로 사용하는데 뭐 마감까지 보고 뭐 그러지는 않으니까. 네.
율달.
자, 그 다음으로는 핸드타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여기 지금 캐릭터 있는 쪽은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고, 뒤집어 보면 무슨 약간 산호초? 산호초라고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좀 굵은 모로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위에는 되게 폭신폭신하고, 그 다음에 밑에는 어, 이 모 하나하나가 조금 쫀득쫀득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짜잔! 이렇게 뚫려 있어서 손걸레, 진짜 말 그대로 손걸레예요. 어, 이 귀여운 친구가 때를 묻는 거는 조금 마음이 아프니까 집안에서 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손, 발, 피까지. 네, 아이로 노페클 할 때 그 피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율달.
자, 그 다음에는 접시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접시가 되어 있습니다. 접시 크기는 손바닥만 하죠? 네. 근데 생각보다 좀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포장은 박스 안에 이렇게 스티로폼 양쪽으로 잡혀 있어서 접시가 안 깨지게 보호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냥 앞접시보다 조금 더 큰 정도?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의도치 않았지만 의도할 수가 없죠. 케로피는 접시를 이렇게 날리고 있고, 배드배츠마루는 이제 후라이팬에서 뭐를 볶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뒤집고 있는 느낌이죠. 둘 다 뭔가 이렇게 던지고 있는 느낌. 상단에는 해피단브이 글씨가 써져 있고, 배드배츠마루는 노란색 띠로 되어 있고, 케로피는 녹색 그 색깔로 돼 있어요. 하단 부분에 글씨가 써져 있고, 캐로캐로 캐로피 이렇게 써져 있어요. 뭔가 이걸 담아서 먹을 때 이 친구들 얼굴이 점점 보이는 재미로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젓가락 세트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받침대, 그 다음에 젓가락. 이제 친구들 얼굴 캐릭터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한교동, 그 다음에 턱시도썜. 되게 색깔도 잘 뽑아냈어요. 이 받침대 같은 게. 그리고 두 개씩 들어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젓가락이 이제 네 세트가 생기는 거니까 두 개만 뽑아도 네, 굉장히 혜자죠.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요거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움푹 파여 있어요. 그럼 이제 젓가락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데, 그러면 식탁에서 이렇게 놔야겠죠? 이렇게 놓여져야 되는데 이렇게 움푹 파인 게 옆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놔야 된다는, 많이 아쉽죠? 이거는. 자, 그 다음으로는 한교동 컵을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컵이 와, 되게 심플하면서 진짜 잘 뽑았다. 요 그 얼굴 있는 쪽이 다 홈으로 파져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약간 골고기 보이시나요? 약간 볼록볼록볼록하게 돼 있는 이 그림에 약간의 펄감이 있어서 어 되게 이쁘다. 아, 진짜 색깔 진짜 잘 뽑았다. 그리고 이게 원래는 층층이 이렇게 쌓인다고 해요. 다른 애들까지 다 뽑으면. 뭔가 어쩌다 보니까 여기 한교동 있고 여기 한교동 있고 저기 한교동이 이렇게 있네. 눈 여섯 개가 이렇게 한 번에 쳐다보니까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포차코 포차코 포차코였으면 아, 너무 좋았을 텐데 제 위시가 포차코라서 아, 좀 많이 아쉽기는 하네요. 그래도 한교동, 아니, 볼수록 왜 정이 생기지? 그리고 컵을 보시면 어, 이렇게 되게 두꺼워요. 두께가 두껍게 돼 있어가지고 어, 뜨거운 거 이렇게 마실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으로는 바로 일 등입니다. 푸드 스티머. 책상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너무 커서 한번 좀 책상을 치우고 와볼게요. 네, 이렇게 책상을 치우고 한번 일 등상만 가져와 봤고요. 네, 빠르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뜯어봤고요. 일본 제품들은 아시죠? 네, 이렇게 백십 볼트, 그래서 변압기가 항상 필요하고요. 저희가 지금 변압기는 없어서 지금 사용을 못하는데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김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 음식을 넣는 거겠죠. 찐빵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요. 그 물을 넣고 증기가 올라올 수 있게 만든 그런 그릇인 것 같고, 여기에 물을 채우면 네, 이 망을 통해서 물, 이제 김이 올라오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돌려서, 오, 타이머가 그냥 가네요. 코드 꽂지도 않았는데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되고 다, 다 되면 뭐 땡 소리 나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뜨거운 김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쪽에 음식을 두고 뭐 증기로 계속 올리니까. 네, 그래서 여기 조심하라는 경고문이 써있네요. 이거를 어떻게 뽑게 됐냐면, 유리가 이제 아 진짜 마지막이다, 정말 마지막이다 하면서 뽑은 거였고, 심지어 맨 위에 있는 거 한번 뽑아보자 이러면서 그냥 위에 있는 거 하나 딱 꽂아가지고 뜯었는데 이제 일 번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참 대단하죠.
율달.
네, 이렇게 저희가 다 뽑은 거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 요, 여기 숨어있는 것까지 하면 정말 풍성하죠. 계속 이제 눈에 띄는 건 이제 한교동, 한교동, 한교동인데. <laughs> 아유, 어, 왜 이렇게 정이 갈라 그러지? <laughs> 안 되는데. 아, 다른 캐릭터까지 막 위시가 생겨버리면 또 고삐 풀려가지고 막 쿠지 나올 때마다 막 뭘 하니까, 아, 이렇게 정이 생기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귀여워 보이지 한교동이. 네. 어쨌든 가장 성공적인 거는 캐릭터를 하나씩 다 뽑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셔도 돼요. 이번처럼 그 뜯는 거를 못 찍은 게 아니라 다 찍었고, 일단 또 산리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컨텐츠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